기다림은 능동형이다. 오늘 세 번째입니다. 불평하지 말고 기다려라 하는 제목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능성의 세계로 나아가라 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거의 대부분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신발 회사가 아프리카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직원 2명을 아프리카로 보냈습니다. 시장 조사를 하라고 보냈습니다. 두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한 직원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가망 없음, 신발 신는 사람 아무도 없음, 이렇게 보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이렇게 보냈습니다. 무수한 가능성이 있음, 신발 신는 사람 아무도 없음. 여러분, 똑같은 현실을 보았습니다. 똑같은 환경을 봤는데 너무 보고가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부정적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긍정적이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현실만 보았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현실 너머를 보았습니다. 만약에 두 사람에게 신발 100켤레를 아프리카에 팔아라 라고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부정적인 보고를 한 사람 입에서 무슨 말이 태어났을까요? 불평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걸 뭐 아프리카에 팔아라고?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닌가? 뭐 이러면서 막 원망 불평이 입에서 막 쏟아 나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포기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긍정적인 보고한 사람은 어땠을까요? 금방은 쉽게 팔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가지고 아프리카에 가서 이 신발이 어떤 재질인지, 이 신발이 얼마나 유익된지 이것을 설명하고 보여주고 그리고 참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하고 기다림은요, 부정적인 사람에게는 매우 매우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불평이 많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의 입에는 불평이 달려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현실의 삶이 어려워도 불평하기보다는 좀 기다립니다. 그리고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합니다. 그냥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기다림은 능동형이라는 것을 제가 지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기다리는 말씀이 참 많습니다. 시편을 오늘까지 세 번인데 이 외에도 여러분 시편 읽으면 기다리라 기다리라 말씀이 참으로 많습니다. 근데 그 기다림이 능동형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도 여러분 7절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기다리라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어떤 표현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 표현이 뭐냐면 불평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기다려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불평하지 않고 기다린다. 그러면 괜히 뭔가 수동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수동형이 아닙니다. 능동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기다리는 사람은 뭔가를 합니다. 자, 그게 뭘까요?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자, 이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1절 보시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여기서 악을 행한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이 불평하다는 것은 마음속에 어떤 분노, 이 끓어오르는, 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게 부급을 끓는 거죠. 부급을 끓으면서 이제 분노하는, 이걸 지금 불평하지 말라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절 중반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시기가 무엇입니까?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보면서 부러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불평하지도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아라. 왜요? 왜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 7절 중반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분노하거나 아니면 부러워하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왜? 뭐 때문에요? 그들이 너무 잘 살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형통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삶이 너무 잘 됩니다. 승승장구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돈도 많이 법니다. 많은 것을 누립니다. 여기에 분노가 끓어오르는 것입니다. 너무 부조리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급기야는 어디로 갈까요? 위로 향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노, 급기야는 하나님 없다. 이 세상의 악을 보니까 하나님을 없는 것이 분명하다. 이런 주장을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노만 할 뿐만 아니고 또 뭐 한다고요? 시기합니다. 시기. 왜 시기할까요?
혹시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이 없습니까? 나는 어쨌든 예수 잘 믿고 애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애를 쓰는데 삶이 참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 아니면 이웃, 어떤 아는 사람, 친척, 근데 하나님 믿지도 않습니다. 적당히 타협하고 불의를 행하고 살아가는데 잘 먹고 잘 살고 잘 됩니다. 부럽습니다. 안 믿어도 잘 되니 솔직히 부럽다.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러워하지 말아라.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이 안 믿는 친구가 잘 되는 걸 보면서 안 믿어도 저렇게 잘 되니 솔직히 부럽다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부로 접으십시오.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 이유가 있습니다. 자, 2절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다윗은 풀 그리고 채소를 가지고 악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풀은 농부들에게는 성가신 존재입니다. 그래서 풀 보면 빨리 베어버립니다. 채소는 싱싱하게 보이지만 조금 지나면 말라버립니다. 이게 채소의 특징입니다. 악인이 승승장구하고 형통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속히 쇠잔한다. 그거 오래 못 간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이야기하면 어떤 분은 이렇게 아마 반박할 것입니다. 목사님, 세상을 너무 모르시네요. 세상에는 악을 행하면서 승승장구 오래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악을 행한다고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시고 그런 일 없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데 오래도록 잘 먹고 사는 사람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목사님, 세상을 보십시오. 맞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도 오랫동안 그 자리를 유지하고 권력을 유지하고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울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왕이 되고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 동안 애를 쓴 줄 아십니까? 거의 10년입니다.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거의 10년입니다. 여러분, 좋을 때 10년은 빨리 지나가죠. 힘들 때 10년은 정말 깁니다. 고통 속에서 1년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금방 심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냥 두셨습니다. 다윗은 오랫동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악인들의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날 현실 속에도 이런 악인들이 오랫동안 활개치는 모습을 봅니다. 왜 하나님은 금방 심판하지 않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에스겔서 18장 23절이 그 이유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 하나님은 악인이 악을 행하고 거기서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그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오래 기다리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오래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다 그랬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 유산을 가지고 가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써버리고, 그럴 때 아버지 뭐 했습니까? 아들이 나갈 때부터 기다렸습니다. 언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냥 마냥 기다리는 분이 아버지. 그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 성경에서 하나님은 오래 기다리십니다. 그 오래 기다리심 덕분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벌받아서 빨리 죽는 거 원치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래 기다리셔서 그 길에서 돌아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닙니다. 의인만 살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악인도 같이 살아갑니다. 악인이 떵떵거리면서 잘 사는 일도 벌어집니다. 그러나 그 기간은 한시적일 뿐입니다. 자, 욥기 20장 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악인의 어떤 이 즐거움 이런 것들 잠시 잠깐이라 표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마음에 동의가 되십니까? 자, 악한 자의 즐거움과 악한 자의 이게 승승장구하는 것이 잠시다 잠깐이다라는 이 말씀이 이게 어떻게 동의가 되십니까? 아닌데, 긴데. 자, 우리 이제 연세 드신 분, 우리 장로님들 계시고 계시지만요. 지금까지 살아오신 인생 생각하시니까 잠깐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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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60 다 됐습니다. 벌써요. 근데 진짜 잠깐이었습니다. 제 지금도 대학교 1학년 때 잔디밭에서 그 모습 눈에 생생합니다. 제가 유학 97년도 여름에 떠났는데 그날도 지금 생생합니다. 대사관에서 비자 받는 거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어제 같습니다.
잠깐입니다. 잠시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길이 잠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 누리는 즐거움도 잠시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길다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그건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하나님은 잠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잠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악인들이 성공을 하면서 성공을 누리며 살 때 여러분 그게 평안하겠습니까? 거기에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허무입니다. 허무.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나니까 너무 허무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것을 위해서 일생을 바쳤나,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너무 허무하다는 거죠. 불의와 악을 행하면서 잘 되는 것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잠깐입니다. 자, 생각의 각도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저자가 이렇게 태국에 이렇게 놀러 갔습니다. 태국에 가서 이제 차를 타고 가는데 차가 도로가 꽉 막혔습니다. 뭐 움직일 틈도 없고 그냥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이제 바깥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요 무사태평이었습니다. 뭐 불평하는 사람도 없고 뭐 분노하는 사람도 없고 전부 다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 이상해서 이 가이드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태국 사람들은 어떻게 이 상황에서 이렇게 무사태평할 수 있습니까? 물어보니 가이드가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 태국 사람들은 이런 짜증나는 일이 있을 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이게 중얼거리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뭔가 사연이 있겠지. 뭔가 사연이 있겠지. 그 스스로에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견딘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운전을 만약에 해 가시는 가운데서 하는데 이제는 이제 빠져나가는데 어떤 데 보면 거기서 꽉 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럼 줄 섰는데 꼭 앞에 와서 다 끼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럴 때마다 이제 여러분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뭔가 사연이 있겠지. 이런 이야기하면 목사님 그 사연 없어요. 그 좀 습관입니다. 저도 압니다. 전부 거의 습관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사람에게 대입하는 것은 사실은 오류가 많습니다. 이걸 하나님께 한번 적용하면 어떨까요? 하나님께 뭔가 이유가 있겠지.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이렇게 빨리 오지 않고 그런 가운데서 막 이렇게 막 불평이 생길 때, 그럴 때 한번 자기에게 이렇게 해보십시오. 하나님께 이유가 있을 거야. 자, 이건 따라하셔야 여러분 기억하실 것 같아요. 자, 따라하십시오. 하나님께 뭔가가 이유가 있을 거야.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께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사람이 입으로 말하면 기억을 잘합니다. 자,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내 뒤에 있는 운전자에게 인내심이 있다면 존경하겠지만 내 앞에 있는 운전자에게 있다면 또 다른 이야기다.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내 뒤에 차를 타고 가면 내 뒤에 이 운전자가 인내심이 있다는 것은 내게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인내해 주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들어와도 되고 뭐 하여튼 뭐 해도 되고 그럼 뒤가 다 참아주는 거죠. 그 너무 뒤에 분이 좋은 것입니다. 근데 내 앞에 차 운전자가 인내심이 있으면 이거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앞으로 막 차들이 들어올 때 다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됩니까? 못 갑니다. 사람은 기다리는 걸 원래 싫어합니다. 기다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은요, 기다림이 정말 정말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체국 가셔서 택배라든가 아니면 우편물을 붙이실 때 번호표 뽑고 기다리시죠? 그때 불평하십니까? 아무도 불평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은행 가셔서 은행 업무를 보실 때 번호표 뽑고 기다립니다. 어떤 데는 사람이 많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여러분 그 자리에서 대부분 불평 안 합니다. 묵묵히 기다립니다. 인생은 이런 식으로 기다려야 될 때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조사를 보니까 이건 한국하고는 좀 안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1년에 11일을 줄 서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1년에 11일. 사실은 미국은 뭔가가 이게 줄 서서 있는 게 좀 많아요. 우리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보다도 기다려야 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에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때 못 기다리면 인생 망가집니다. 기다릴 때 기다립니다. 아기를 가진 산모가 한 5개월 정도 되니까 너무 힘들어서 의사에 가서 아, 난 너무 힘듭니다. 아이 낳고 싶습니다. 이런 산모 있습니까? 없습니다. 기다립니다. 힘들어도. 기다릴 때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기다려라 이야기합니다. 기다려라. 불평하지 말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라 이야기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성실하게 선을 행하면서 참고 기다려라. 자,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라는, 자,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참고 기다리라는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수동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냥 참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라는 말씀이구나. 그러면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잠히 참고 기다린다는 것이 수동형이 아닙니다. 여기서도 능동형입니다. 그러면 뭘 하면서 기다리느냐? 본문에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큰 이 여러 가지를 합해서 이 말로 줄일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하면서 기다리라. 선을 행한다는 것은 능동형입니다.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뭐냐? 첫 번째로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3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의뢰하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를 묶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떤 끈으로 하나님과 나를 끈으로 묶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나를 묶으면 삶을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이 주도하시죠. 하나님이 주도하시면 하나님이 가면 나도 따라가고, 하나님이 서면 나도 서고, 하나님이 앉으면 나도 앉고, 하나님 누우면 나도 눕고, 즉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 삶이 선한 삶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뻐하라. 자, 하나님을 기뻐한다. 자, 이 표현을 여러분 어떻게 이미지가 되시면 하나님을 기뻐한다. 뭐 하나님을 어떻게 기뻐하란 말입니까? 웨스트민스터 이 소요리 문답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호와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뭘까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즐거운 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즐겁고 기쁘다는 거죠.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생각하면 너무 기쁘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생각하면 기쁘십니까? 제가 책에서 읽은 내용을 한번 설교 때, 몇 년 전에 설교 때 한번 <clears throat> 제가 예화를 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사용합니다. 어떤 미국의 어떤 교회에서 주일 저녁 예배 때 할머니 한 분이 이런 간증을 합니다. 제게 20불이 있었는데 20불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끼니 해결이 지금 사실은 안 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믿고 20불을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뭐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할머니 옆집에 예수 안 믿는 여인의 귀에 들렸습니다. 이분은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옆집에 할머니가 그 20불 있는 걸 하나님께 다 드렸다는 말을 듣고 이해가 안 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걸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여인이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그 할머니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를 꾸몄습니다. 자, 하루는 마트에 가서 음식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 음식을 많이 산 거죠. 사서 할머니 집 앞에 딱 놓고는 노크를 딱 누르고 자기 집으로 딱 숨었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노크 소리를 듣고 나와보니까 집 앞에 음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할머니가 탄성을 지릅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음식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고 막 그러는 것입니다. 옆에서 그 여인이 그걸 보고 있었어요. 저건 내가 줬는데. 그래서 이 여인이 갔습니다. 할머니, 그거요 내가 놓은 거예요. 하나님 준 게 아니고 내가 갖다 놓은 거예요 합니다. 근데 할머니는 그 여인의 말 듣지도 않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호 할렐루야 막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막 화가 났습니다. 할머니, 이거요 내가 줬어요. 내가. 영수증 보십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내가 사서 내가 갖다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없어요 라고 했습니다. 할머니가 <clears throat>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런 말합니다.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사시고 원수에게 값을 치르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사시고 원수에게 값을 치르게 하셨구나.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것은 뭐 대단한 게 아닙니다. 무슨 엄청난 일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너무 너무 가슴속에 좋아서 그냥 하나님 생각하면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생각하면 괜히 기분 좋은 사람 있죠? 그런 사람 있죠? 반대로 어떤 사람 생각하면 괜히 기분이 안 좋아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자, 기분 좋은 사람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평소에 여러분에게 굉장히 선했기 때문입니다. 좋은 것이면 맛있는 것이면 자꾸 나눠주고 또 격려도 하고 칭찬도 하고, 그러니까 그분을 생각하면 기분 좋은 거예요. 반대로 어떤 생각하면 괜히 기분 나빠집니다. 왜 그럴까요? 내 것도 자기가 갖고 가고, 그리고 말도 밉상으로 하고, 이런 사람은 괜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생각하실 때 어떻습니까? 괜히 기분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아유, 답답하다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선한 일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기억하고 하나님 생각하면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맨날 이러면 좀 정신 나간 사람 되겠지만요, 이걸 잘하는 사람, 자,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불평하지 말라는 표현을 쓰는데 왜 불평하지 말아야 될까요? 왜 불평하지 말아야 될까요? 자, 이 불평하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여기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악을 만들 뿐이라. 이 불평을 하게 되면 악을 만듭니다. 그래서 불평을 잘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요, 하나님 뜻대로 절대 안 삽니다. 반대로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고 선을 행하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가 4절 중반절을 보시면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답니다. 이 소원이 뭘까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시는 것입니다. 악인이 지금 번성하고 악인이 형통하는 가운데서 의인들이 힘들어합니다. 그때 의인들이 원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6절 그 말씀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너의 의로움을 하나님이 빛처럼 드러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둠 속에 있지만, 지금은 깝깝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렇게 묵묵히 살아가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통해서 높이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는다, 하나님이 행하시니 하나님께 맡겨라는 말씀이 많습니다. 자, 하나 볼까요? 로마서 12장 19절 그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내가 갚겠다는 거죠. 너희는 기다려라는 것입니다. 기다려라. 기다리면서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자, 9절 마지막 절 보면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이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의미 중 하나는 결국은 승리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선을 행하며 사는 사람은 결국은 승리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기다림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다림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여러분, 뭔가를 오랫동안 기다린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그것이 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오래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뭔가를 오래 기다린다. 내가 너무너무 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 해주기를 원하는, 여러분 진짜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걸 얻으시려면 뭐 해야 됩니까? 기다리셔야 됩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기다릴 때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여러분이 사셔야 됩니다. 자, 그럴 때 그 원하는 것이 뭐 하나님 뜻 아니라면 뭐 물론 안 되겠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뜻 가운데 있다면 오래 기다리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뜻을, 그 일들을 행하실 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원하는 거 있죠? 뭐 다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마음에 준비하십시오. 오래 기다려야 되겠다. 좀 많이 기다릴 수 있다면 기다리겠다라는 마음의 좀 자세를 가지고 이제 한 해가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새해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가슴속에 새기시면서 잘 기다리시는, 잘 기다리시는, 잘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